오늘 소개해드릴 주택은 신혼부부를 위한 한 잔, 서울 금천구 독산주공 13단지입니다. 공급은 총 18호, 그중 3호는 지금 바로 입주 가능하며 15호는 예비 입주자 선정으로 이어집니다. 이 주택은 신혼부부이면서 주거약자를 위한 공간입니다. 고령자, 장애인, 국가유공자 등 해당 요건을 충족하셔야 합니다. 이 몇 가지 조건이 이 집의 문을 여는 첫 관문입니다. 혼인 10년 이내, 자녀 9세 이하, 예비 신혼부부도 요건을 갖추면 신청 가능합니다. 소득 기준은 세심하게 나뉘어 있습니다. 1순위라면 110%, 완화 조건에 따라 130%까지 적용됩니다. 맞벌이 신혼부부는 소득 기준이 완화되어 2인 기준 최대 140%까지 열려 있습니다. 계약 면적은 37제곱미터로 약 11평 규모의 집이 준비되어 있습니다. 보증금과 임대료 두 가지 온도로 준비되어 있습니다. 당신의 상황과 취향에 맞게 고르실 수 있습니다. 25년 7월 14일부터 16일 오후 6시까지 LH 청약플러스에서 신청 가능해요. 신청하기 전 향을 맡듯 주의사항부터 천천히 확인해주세요. 신혼의 행복과 안정 사이 고요히 채워지는 한 잔, 지금 금천에 있습니다. 공공주택, 당신의 삶 위에 조심스레 따릅니다. 공믈리에였습니다.